그 레이저 치료로도 요실금 효과가 있는지.
뭐 어떻게 보면 케겔 운동과 수술, 레이저와 수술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들은 다 복압성 요실금 관련한 질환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복압성 요실금 궁극적으로는 치료 성공률이 높은, 그리고 회복도 빠르고 비교적 안전한 우리가 테이프 수술 TOT라든지 또는 뭐 TVT라든지 mini sling이라든지 다양한 방법에 접근하는 게 가장 성공률이 높고 치료 효과도 높은 시술인 건 맞습니다. 그러나 아주 경증의 환자들 또는 다른 건강상의 이유로 수술을 좀 회피해야 되는 경우라면, 또 심하지 않고 본인이 수술을 원하지 않는다면 그런 경우에는 첫 번째가 케겔이 되겠고요. 두 번째는 어떤 형태의 열적 치료, 뭐 저희 병원 같으면 이제 레이저를 쓰게 되는데, 레이저를 써서 그 약해진 부위를 자극하고 약해진 부위에서 콜라겐 합성을 유발시키고 그로 인해서 조직을 좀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본다면 레이저도 효과가 있습니다. 여기에 그동안의 연구를 보면 우리가 지금 말하는 복압성 요실금 말고 소변을 자주 본다, 화장실을 보면 뛰어가야 된다, 못 참겠다, 보고 나왔는데 또 보고 싶다, 밤에도 자주 본다 하는 그런 우리가 과민성 방광 내지는 심각한 절박성 요실금의 경우에도 레이저 치료를 통해서 약 60% 이상의 어떤 환자들의 어떤 증상의 완화를 꾀하는 걸로 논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또한 이거는 영구적인 치료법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환자에 따라서 뭐 1년 또는 뭐 그보다 빨리 또는 더 늦게 2년에 한 번씩은 추가 치료가 필요하다는 점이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